어떻게 연산을 좀 잘 하고 있습니까? 아, 식도 복잡하고 답도 좀 클 거예요. 좀 애매하게 나오는 것도 있을 거고 한데 우리 이 시련을 극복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알겠니? 자, 오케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시그마 다음 유형 갑시다. 자, 1의 제곱, 3의 제곱, 5의 제곱 얘네들을 쭉 더해서 n항까지 합을 표현해봐. n으로. 그래? 자, 우리는요, 이렇게 지금 숫자들이 막 나열되어 있는 것들을 엄청스럽게 많이 더한다라는 개념이 나오면 시그마를 이용하게 되는 거야. 시그마를 이용하려면, 근데 시그마 안에 뭘 넣어야 돼? 일반항을 구해서 넣어야 돼요. 일반항을. 자, 그래서 이런 모양 나오면은 제일 먼저 우리는 뭐 해라? n번째 항에 누가 올지를 먼저 찾습니다. 오케이. 가만 보니까 어때? 홀수들을 제곱하고 있죠? 홀수들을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2n에 마이너스 1을 제곱하고 있네 라고 일반항을 구하고 얘를 어떻게 해라? 얘를 시그마 안에다가 퐁당 집어넣는 거야. K가 1부터 n까지 얘가 여기 들어가면 n 대신에 뭘 넣어라? K를 써라. 이렇게 그냥 n 돼 있는 거를 k로 바꾸기만 하면 되는 거야. 요걸 어려워하면 말이 안 되죠. 오케이? 자, 이거 전개하죠. 전개하면 시그마 k가 1부터 n인데 전개하면 4k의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되니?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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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을 시그마를 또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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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바로 계산할게요. 귀찮잖아. 그치? 바로 계산한다. 갑니다. 얘 4 앞으로 뺄 거고요. 빼면 시그마 k 제곱 공식을 만나게 되죠. K 제곱 공식 뭐였어? 6분의 공식 외워야 돼요. n이니까 n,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야. 마이너스 나오면 뒤져. 알았어? 빼기니까 빼기 쓰고 4 앞으로 나가고요. 나가고 시그마 k 공식이네. 그러면 2분의 n에 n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리고 1은 1부터 n까지 1인 거니까 1이 n개에 존재하겠지. 이렇게 정의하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얘를 간단히 하는 거로 또 이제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맞아. 어려운 게 맞아. 이렇게 약분시켜주고 얘도 여기 약분시켜주고 이거 3 나오죠? 얘를 무턱대고 다 전개하는 게 아니야. 전개하고 다시 묶을 거야? 이런 멍청한 짓이 어딨어요. 자, 뭘 찾아라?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 공통인수를 찾아라. 보이니? 여기 n이 보이고요. 아, 공통인수가 너무 적다. 그치? n밖에 없잖아. 그럼 n으로 묶는 거죠. n으로. 오케이? n으로 묶자. 별거 없어. n으로 묶어주시고 남은 애들 짜투리 막 써주는 거야. 와, 복잡하네. 이거 쓰면은 3분의 2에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2에 n은 나갔으니까 n 플러스 1 남고 요건 더하기 1만 남겠죠. 요렇게.
이러고 나서 이제 이 안에 있는 거 전개해서 식을 정리해주면, 나열해주면 됩니다. 알았어? 그 유제나 숙제할 때 보면은 요렇게 식을 써놓고 나서 좀 공통해서 묶을 게 좀 더 많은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묶을 수 있는 것들이. 알았니? 일단 묶을 수 있는 거를 묶고 나서 나머지 애들 전개하는 거야. 처음부터 전개하고 나서 뭘 하려고 하지 말고요. 알겠니? 오케이. 요 정도 보시고 뭐 했다? 일단 일반항을 찾아주고 일반항을 구한 거를 시그마 안에 넣어서 계산하는 거. 알겠지? 자, 그 밑에 있는 거 유제도 똑같습니다. 보니까 숫자들이 엄청 뭐 복잡하죠? 근데 이거를 가끔 학교에서 학교 친구 중에 이렇게 푸는 친구들 3, 6, 18, 50 더하기 이거 계산해서 쓰는 애들 있죠? 이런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가까이 하지 마세요. 가까이 하지 마. 가까이 하지 마. 괜히 뭐 안 좋은 거 괜히 오염 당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을 만나지 마시고요. 잘 보세요. 야, 설마 이거 계산을 하고 이게 따로따로 썼겠냐? 무슨 말인지 알아? 계산하고 뭘 하면은 규칙을 찾기 너무 힘들단 말이야. 이 상태에서 규칙을 찾습니다. 자, 앞에 숫자 3, 5, 7 홀수인데 3부터 시작하는 홀수죠? 왜 찾냐고? 현재 여기 있는데 뭘 왜 찾냐고? 쭉 갔을 때 n번째 항이 있었을 거냐, n번째 항. 그 n번째 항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AN에 뭐가 올지를 찾으라 이거야. n번째 항을. 알겠어? n번째 항. 그럼 홀수 봐봐. 앞에 숫자 3, 5, 7 이런 홀수죠? 그럼 어떻게 생겼겠어? 2n에 마이너스 1에 플러스 1 이렇게 생겼겠지. 되니? 자, 그 다음에 뒤에 나온 숫자 6, 10, 14, 4씩 커지는 등차 수열인 거 이해되니? 4씩 커지는 등차 수열이라고. 맞아? 그러면 공차가 4고 초항이 6이잖아. 에이, 따라와. 봐봐. 초항이 6이고 공차가 4니까 일반항을 만들면 일반항 만들면 뭐가 되는 거야? 어떻게 돼? 6 더하기 n-1d 이렇게 되죠? 이 식을 전개하면 뭐가 되는 거야? 4n에 플러스 2 되는 거 이해되니? 그래, 여기다가 4n에 플러스 2를 쓰면 되는 거라고. 이렇게 일반항을 찾습니다. Understand? 일반항 찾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 너 일로 와. 일로 와서 얘를 시그마 안에다가 넣어야죠. K가 1부터 잠깐만 얘 뭔지 모르겠거든. 얘가 여기 들어오면서 K로 바꿔야겠죠? 어떻게? 2K에 플러스 1, 4K에 플러스 2를 쓰고 나서 여기까지 됐니? 오케이. 자, 이제는 얘를 찾아야 되는데요. 얘를 찾아야 돼. 어렵지 않아. 왜 봐. 3, 5, 7인데 어디까지 가? 21까지 가죠. 21까지. 그럼 얘가 21이 되려면 n에 뭘 넣어야 돼?
10. 오케이, 10. 10을 넣어야 21이 되죠? 즉, 이게 항이 이걸 하나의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으로 봤을 때 얘는 몇 번째 항이 된다? 바로 10번째 항이 되는 거니까 총 10개 더하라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찾아주는 거야. 알겠어? 근데 나머지는 이게 전개 전개 해가지고 하는 거 여기 시그마 공식 풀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계산은 생략할게요. 알았지? 자, 어쨌든 중요한 거 뭐다? 아무리 숫자가 지랄같이 나오더라도요, 우리 뭐만 찾으면 돼? 일반항을 찾고요. 일반항을 시그마 안에다 넣어서 계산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오케이. 밑에 있는 유제 풀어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역으로 신나고 즐겁게 고고!